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해산물 중에서도 보물 같은 존재, 바로 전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전복의 효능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전복을 섭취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전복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면역력 강화. 전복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르기닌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환절기에 감기 예방을 위해 전복을 섭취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피로회복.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피로에 시달리기 마련이죠. 전복에는 타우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타우린은 간 기능을 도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피로물질을 빠르게 해소해줍니다. 운동 후 또는 피로가 쌓였을 때 전복을 섭취해보세요. 에너지가 다시 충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피부 건강. 전복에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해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항산화 효과. 전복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체내 유해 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이는 각종 성인병, 특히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효과 덕분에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향상됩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전복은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전복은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면서도 영양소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영양 불균형이 생기지 않도록 전복을 활용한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도해보세요. 여섯 번째, 심혈관 건강. 전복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전복 섭취 시 주의사항. 첫 번째, 과다 섭취 주의. 전복은 건강에 좋지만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나 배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2개에서 3개 정도가 적당하며 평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소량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알레르기 반응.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전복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세 번째, 신선도 확인. 전복은 신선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선하지 않은 전복은 식중독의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신선한 전복을 선택하고 보관 시 냉장 보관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또한 구매 시 전복의 색깔과 냄새를 잘 확인하여 신선한 전복을 선택하세요. 오늘은 전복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